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지코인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시간은 이제 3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 움직임이 조금 줄어들긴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차트 보세요. 어떻게든 70원을 지키려고 해요. 자, 도지코인 작년에 얼마였죠? 1000원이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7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뭐 고점에서 지금 마이너스 93%, 뭐 마이너스 90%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코인이든 간에 매수가 들어오려면 여러분들 몇 가지 요인이 있어야 되겠죠. 하나는 뭐 호재가 뜬다거나 아니면 뭐 재료가 있다거나 혹은 뭐 airdrop 이벤트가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겠지만 결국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싸다라는 마인드가 여기에 코인에 인식이 박혀야 됩니다. 근데 도지코인 어때요? 진짜 싸잖아요. 물론 도지코인 단점 있죠. 딱히 실생활에 딱히 쓰이지가 않아요. 근데 싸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지금 현재 자리를 보면 뭔가 이평선 다 밑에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모든 이평선 계속 밑에 있진 않습니다. 위로 올라가는 타이밍이 와요. 이거는 요거 보조지표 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는 CCI라는 보조지표가 있어요. 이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CCI 같은 경우에는 과 매수 그리고 과매도 요거를 판단하는 보조지표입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 현재 과매도 구간, 아직까지는 과매도 구간이지만 과매도 구간을 벗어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과매도 구간은 마이너스 100 이하예요. 근데 지금 여기 딱 그 분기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올라간다, 매도가 잦아들었다, 줄어들었다, 그럼 어때요? 그냥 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도지코인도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만간 시장 반등은 한 번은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추세적인 반등일지 아니면 일시적인 반등일지 그건 지켜봐야겠지만 확실한 건 이렇게 계속 빠지지만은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횡보를 하고 이렇게 튕겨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 올라갔죠. 네, 어제 다우 같은 경우는 소폭 빠졌지만 나스닥 같은 경우는 1% 넘게 상승을 했고요. 아무래도 지금 위험 자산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라고 하면은 나스닥 그리고 비트코인입니다. 근데 나스닥이 일단 먼저 올라갔어요. 아무래도 다음 주는 여러분들 충분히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리에서 저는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만 목표 가격을 조금 낮게 잡아야 되고 실제로 이게 추세적인 반등이 나오면 다시 300원에 갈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그 조짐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얕게 욕심을 내려놓고 매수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도 좋지만 조금 더 가볍고 더 많이 갈 만한 거, 정말 급등할 걸 원한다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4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요. 어제도 문자 주신 분한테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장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 시장 하락장? 맞아요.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 와중에 올라가는 거 있죠?
얘네들 잡으면 수익이 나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계속 못 잡는 이유는 마음의 준비를 안 하고 있어서예요. 근데 코인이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떤 게 올라가고 빠질지 이런 걸 분별한 눈이 없다, 능력도 없고 자신도 없다. 근데 수익이 필요하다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자 숫자 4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 시장이 계속 이렇게 빠지진 않을 거예요. 반등은 나올 거고 도지코인 매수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도지보다 훨씬 더 많이 갈 만한 코인들 분명히 시장이 많이 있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가벼워야 돼요. 이 가볍다라는 게 결국엔 시총이 작다라는 거고 호가창이 얇아야 조금만 올라가도 완전 쏩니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서 큰 욕심 내는 게 아니라 다문 진짜 500만원 들어가서 하다 못해 뭐 50만원을 벌어도 이렇게 50만원이 어디요 지금 하락장이, 그죠? 이렇게 조금만 수익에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감사함을 느끼면서 멘탈 조금 회복할 수 있는 이런 뭔가 계기가 필요해요. 그래도 최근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알트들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얘네들 또 쫓아가서 물린 분들이라면 이제는 물리면 절대 안 되고요. 어떻게든 수익을 보면서 여러분들 지금은 현금을 늘려 나가야 됩니다. 자, 요거 해보겠다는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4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급등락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내일 또다시 급등 나올 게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것들 공략을 잘 하면 여러분들 수익을 볼 수 있고 멘탈 회복할 수 있으니까 좌절하지 마시고 희망 가지시고 연락하시면 제가 꼭 좋은 거 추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